관심 있다.
네.
아니 그 정도는 얘기 못해요. 누가 사귄대요? 관심 있다. 예? 아 저분들 참 멋있다. 무대에서 멋있는 팀인 것 같다.
얘기하는 거잖아요.
네.
요즘에 눈에 쏙 들어오시는 분이 있어요.
네.
노래도 잘하시고
아.
네. 예.
유머 감각도 뛰어나시고 어, 얼굴도 잘생기신
아. 예.
난가?
아 뭐야?
누구 누구?
누구세요?
씨엔블루의 정용화 씨.
아하.
정용화 씨.
아, 정용화 씨.
되게 매력 있으시더라고요.
네. 알겠습니다. 그 다음이요. 네, 우리 주현 씨 진지하게 좀 대답해 주세요.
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
아, 알겠습니다. 레이나 씨는요?
어, 저도 나나가 말한 정용화 씨 굉장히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오, 좋아요. 네, 다음이요. 리지 씨?
네, 저도 어 아까 나나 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씨엔블루 정용화 씨요.
네, 정용화
오,
아, 정용화.
진짜?
좋겠다.
여기까지 합시다.